화요일인 오늘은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서울이 십 도, 부산은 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내일까지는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지만 오늘 밤에는 국외 미세먼지 유입으로 농도가 다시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호흡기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밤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 북부에 그 밖의 지역에서도 새벽 한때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한낮에는 서울이 십 도, 강릉은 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대구 십사 도, 부산은 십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수요일인 내일 아침 서울의 기온이 일 도로 출발하겠고 낮 동안 서울 사 도, 대전은 팔 도, 광주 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평년보다 조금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